왜? 오카야?
야, 너 목도리 예쁘다. 나도 한번 입어봐도 되냐? 어, 그치. 그래, 입어봐. 오, 괜찮네. 야, 나랑 잘 어울리는데? 응. <laughs> 현우야, 나 이거 내일까지만 빌려줄 수 있냐? 이따가 여자친구 만나야 하거든. 그, 그치만 그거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신 거야. 미안해. 그래? 안 돼, 뭐 내가 갖겠다는 것도 아니고 하루만 빌려달라는데 쪼잔하게 왜 그래? 그래도 갑자기 이건 좀 부탁 좀 할게. 응, 진짜 내일 꼭 줘야 해. 어. 현우야, 나랑 원펀치 하자. 팔 좀 올려봐. 어? 아니야, 나 힘 없는 거 알잖아. 못해. 아, 글쎄 힘 줘 보라니까. 빨리 빨리. 그러다 얼굴 맞는다. 아... 아! 그 정도 갖고 엄살은? 남자 맞냐? 엄살 좀 적당히 해. <laughs> 얼른 목도리 줘. 어? 목도리? 너 지금 맞았다고 이러는 거냐? 그게 아니고 오늘 주기로 했잖아. 아, 그거 진짜 내일 줄게. 아, 여자친구가 예쁘다 해서 자기도 써보고 싶다네. 우리 엄마가 준 거라니까. 어떻게 마음대로 그럴 수 있어. 아, 뭐 한 대 치겠다? 어쩔 건데. 약속했잖아. 오늘 준다고. 아, 내일 준다고 했지. 아, 그만 까불어라. 너 같은 놈 나중에 공부해서 내가 가둬버릴 거야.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씨. 참 어렸을 때 네가 어찌 그리 못났던지. 너 내 물품 가져간 것만 열 개는 가까이 되었었을 텐데. 미, 미안하다. 어렸을 때 철이 없어서 그런 거였잖아. 별로 그런 것 같진 않은데. 지금 너 꼬라지 보니. 그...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. 그분한테 말 좀 잘 전달해줘라. 우리 그래도 한때 친구였잖아. 친구? 어딜 개 같은 소리라고 있어. 넌 장난이었겠지만 난 아직도 그 생각을 하면 손이 떨려. 미안하다. 이미 피해자분도 너랑 일절 합의할 생각이 없다네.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사람을 때렸는지 모르겠지만 넌 이제 망했어. 어떻게 좀 해줄 수 없겠니? 나 진짜 이러다 인생 망해. 대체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 거야? 이, 뭐? 너 힘만 많이 컸다? 왜? <laughs> 때려봐. 때려보라고. 넌 이제 인생 좆됐어. 알아서 해라.